야, 꼬막 양 엄청 좋네. 백합도 좋고. 어? 왕꼬막입니다. 왕피조개. 이게 어머니 뱀장어예요? 뱀, 뱀장 하모? 어, 아우, 어마어마 크네요. 아이고.
사람 하는 거.
예. 싱싱합니다. 아구도 있고요. 생고등어. 명태도 있네, 명태. 아, 파래. 생선 어물전입니다. 아, 갈치가 양 아주 좋습니다.
이만 원. 그거는 오만 원. 만 원씩만 주라고. 이 정도면 괜찮죠. 그거는 만 원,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두 마리 안 되고. 아버지 이거 어떻게 팔아.
아따, 이게 지금
그거는 만 원인데.
꼴뚜기입니다, 꼴뚜기.
좋은 거지.
석화도 있고.
이거 안 되나?
싱싱한 생선들이 아주 많네요.
이 정도 만져지 돈 만 원에.
안녕하세요.
아저씨는 열심히 다니시는데 요즘 한동안 뜸했네.
네, 어떻게 나이 바빠가지고 저도 또 다른 일을 하니까 농사도 짓고 하니까.
한동안 안 왔어. 그렇죠?
예.
이것만 해서 밥 먹겠어요.
<laughs> 요즘 농사에 가고 밥 못 먹어. 농장 요즘 기후가 날씨가 변덕스러워.
대구나 찍어가 대구.
대구, 대구.
어.
아, 여기 대구구만요.
여기 대구 그러시냐?
아, 이게 대구.
아니 왜 너무 왜 왔어?
겨울에는 아주 대구가 좋습니다.
대구.
아, 요게 생고등어고 이게 대구입니다. 대구.
강원도에서 왔어.
아, 강원도 대구. 조개도 있고. 아, 싱싱한. 이게 쥐포죠, 쥐포.
아니 쥐포가 아니고 매 저기 뭐야 금풍생이 새서방고기.
아, 그래요? 아, 이게, 아, 그래요?
제일 커. 아니 언니가 술 한잔 먹자.
금풍생이 고기라네요. 아, 귀한 거네.
어, 참게도 있고요. 뱀장어, 또 홍어, 예, 머리랑. 아, 또 오늘 싱싱한, 이건 준치입니다. 준치. 안녕하세요. 싱싱한 회도 이렇게 싸게 팝니다. 만 원이잖아요. 만 원씩. 만 원씩. 간재미 회도 팔고 있고, 아구도 있고, 또 동태도 여기서 직접 사장님이 이게 잘라서 주시니까 한번, 예, 구례 장날, 예, 생선 어물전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어머니 금풍생이에요, 이게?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그냥 지져도 먹고 졸여도 먹고 <laughs> 지져도 졸여도 먹고 똑같은 말이네.
아, 그래. 예. 그러니까, 아유, 예, 지져 먹고 귀한 고기네, 그죠?
구워도 먹고. <laughs> 예. 예.
아, 정말 다양한 생선들이 아주 많네요. 민어, 준치, 가오리, 뭐 홍어, 또 뱀장어, 없는 것이 없습니다. 추운데 고생하세요. 야, 겨울철 생선들이 아주 양 좋습니다. 싱싱합니다. 이것은 고기가 뭐 틀리네, 이상한 고기네, 어머니.
이게 지금 저 저기 저 삼족이 사촌 수족이라는 거예요.
예. 아, 아, 예. 아, 그런가요? 예, 저 처음, 처음 봐가지고.
바다에 가면은 욱, 욱, 욱 그래요.
예. 아, 이게 소리를 우고 그래요? <laughs> 예, 개구리 울듯이?
개구리.
어, 이게, 이게, 이게 수족이라네요, 수족이. 야. 아니, 제가 봤는데 좀 틀린 것 같, 다른 거하고 틀린 것 같아가지고. 예. 구례 전통시장에 하여튼 가지가지 생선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시고, 예, 맛있는,
오늘 매생이도 나왔으니까 매생이도 사시라.
예, 예, 매생이도 지금, 이제, 지금 겨울철 최고입니다.
드릴까? 깔치랑 보시니.
요 굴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요 굴도 있으니까, 예, 매생이, 예, 굴떡국 끓여 드시면 아주 영양 만점입니다.
너무 맛있지.
추우신데 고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맨날 영감 보내. 언니야 뭐 줄까? 너는 민물 좋아라. 민물 좋아. 아, 야, 야는 삼만 원짜리 저기 굵은 거고. 요건 작은 거고. 작은 거는 이만 원. 요거 삼만 원.